안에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갓생인 여러분, 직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전에 다이어트를 크게 한 경험이 딱 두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니 그 썸네일에 한 사진 있죠. 그게 어, before after가 좀 많이 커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사실 지금 기준으로는 좀 나이도 <laughs> 있고 저희 부모님 집에서 지금 방학인데 좀 쉬고 있거든요. 그래서 며칠째 있었더니 좀 얼굴이 불어가지고 어쨌거나 지금 몸무게로는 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 키는 백오십구. 근데 이천십사 년에는요 키가 백오십칠에 몸무게가 육십삼에서 육십사 조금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때 기준으로 삼 개월 반 만에 육십삼 정도에서 사십육, 사십칠까지 다이어트를 했다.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그때 제가 식이요법을 많이 했었고 거의 한 두세 시간마다 진짜 조금씩 먹었어요. 완전 클린한 식단으로 했었고, 그리고 공복에 유산소 많이 했었거든요. 예를 들면은 그 걷는 것도 많이 했었고, 제가 생각했었을 때 당시에 진짜 살을 많이 빼게 된 계기가 인라인 스케이트 있죠. <laughs> 인라인 스케이트가 그때 서울랜드에서 거기에 어, 아름다운 가게라고 있거든요. 그 인라인 스케이트랑 보호대를 다 포함해가지고 한 이만 원에 팔았어요, 중고로. 그래서 어 이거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양재 시민의 숲이나 아니면 한강 이런 데에서 백팩에 물이랑 사과 이런 거 넣어놓고 엄청 어, 달렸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볕이 엄청 덥고 이 인라인 스케이트 특성상 발을 이렇게 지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허리 긴장이 많이 되고 허벅지 안쪽이나 이렇게 유산소, 근력 동시에 할 수 있어요. 무게중심 잘못 잡으면 바로 넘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했었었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두세 시간마다 밥 먹고 진짜 조금씩 먹었어요. 이게 제가 이야기를 하면은 조금 바이럴 같아서 <laughs> 얘기할까 말까 했는데 이거는 진짜 광고 아니고 예전에 그 그린푸드 마테차 닭가슴살이라고 있었거든요. 그거랑 양파랑 계란이랑 많이 볶아 먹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고, 그 두부에다가 참기름 그리고 소금 살짝 쳐가지고 생으로 먹는 것도 진짜 맛있거든요. 이렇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몬드, 토마토, 고구마 많이 먹었었고, 이번에 다이어트 했었거든요. 이번에는 좀 제가 현실적으로 <laughs> 운동을 많이 안 했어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딱 한 달 운동했고 한 열 번 정도 갔던 것 같아요. 일단 뭔가 체질을 만들었는데 공복에 웨이트를 해서 한 번 할 때마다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했었고, 웨이트랑 유산소 포함해서 일단 웨이트 하기 전에 몸을 한 이십 분 정도 워밍업을 해줘야 돼요. 이십, 삼십 분 정도? 그러면은 인클라인을 한 십삼, 십오 정도 하고 속도는 오 점 오에서 오 점 팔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하면은 몸이 엄청 뜨거워져요. 몸이 데워지면은 그 다음부터 운동을 전신적으로 근육 운동을 했었는데, 이때 확실히 한번 제대로 운동을 하고 나면은 몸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체질이 좀 바뀌는 느낌? 결론적으로는 이천십사 년에 한번 빼고 계속 한 사 년, 오 년 어, 유지를 하다가 제가 코로나 <laughs> 살이 또 쪄가지고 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점심을 진짜 좀 늦게 먹었어요. 일부러 한 시에서 한 두 시 반 사이에 한 끼 먹고, 그 다음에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이렇게 한 끼 먹었던 거. 그리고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를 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이번에는 스트레스 받지 말자고 생각해서 일부러 몸무게를 재진 않았거든요.
확실히 느낀 게 그 살이 좀 찌거나 빠지면 이 기준이 눈을 뜨는 힘이 진짜 달라요. 그래서 이번에는 최대한 스트레스 안 받고 그때 딱 한 달만 좀 빡세게 운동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의 취미가 그거 있거든요. 따릉이. 따릉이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공복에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역 가거나 아니면은 한 이삼십 분 정도의 거리더라도 자전거로 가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음식을 사실 김치찌개나 <laughs> 뭐 비빔밥이나 짬뽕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녁 한 일곱 시, 여덟 시에 먹더라도 잠을 어쨌거나 전 새벽 한 두세 시에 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상관이 없는 것 같고, 다만 우리 삼투압 알죠? 삼투압. 짠 거 많이 먹으면 부종이 돼가지고 살이 든다 이럴 수 있으니까, 이게 저는 항상 짠 거를 많이 <laughs> 먹으면 물을 진짜 한 통을 먹거든요. 왜냐면 조금이라도 그 염분을 희석하기 위해서 저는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laughs> 예전에 그때 너무 웃겼던 게 이제 제가 짠 거를 너무 많이 먹고 나서 약간 마음이 불안하니까 제가 주시에서 일 리터 바나나 주스 먹었다고 얘기했거든요. 칼륨 섭취해서 나트륨을 낮추려고 그렇게 했다. 나트륨 배출하려고 했다 이러니까 <laughs> 선생님이 엄청 기겁하면서 그 칼로리 할 바에야 그냥 물을 많이 먹으라고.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물을 많이 먹습니다. 근데 이런 말이 또 있어요. 식사를 할 때 물을 많이 마시면 위벽이 얇아져서 그게 몸에 좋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 제 기준에서는 효과를 많이 봐가지고 제가 지금 일월에 운동 바짝하고 팔월이 됐다고 했잖아요. 한 팔 킬로그램를 뺀 게 따지고 보면은 유월까지 많이 뺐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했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근데 많이 안 먹고 대신 두 끼로 나눠 먹은 거. 저 하루에 한 끼는 진짜 못 버티겠더라고요. 염분을 좀 확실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먹고 하면은 너무 힘들고, 그리고 닭가슴살도 좋고 소고기도 좋고 연어도 좋고, 제가 밤에 요즘에 조금 야식을 먹긴 하는데 뭐 배민 이런 거 먹는 게 아니고 솔직히 김치찌개 먹거나 아니면은 연어 잘라가지고 먹거든요. 근데 다음날 기준이 눈을 떴을 때 이게 살이 쪘는지 안 쪘는지 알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확실히 연어를 먹은 다음날은 눈이 안 부어요. 밤에 먹더라도. 이게 좀 좋은 것 같고. 운동 루틴, 아, 그러니까 운동 하나 보여드릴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운동 혼자 집에서 맨손이나 아니면은 헬스장에서 하는 루틴 알려드리자면, 맨 처음에 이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이제 걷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와가지고 일어선 상태에서 얘 다리를 여기에 이렇게 왔다 일어선 상태에서 개구리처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거를 진짜 한 백 번 하거든요. 그 다음에 스쿼트 거의 한 백 번 하고, 그 다음에 플랭크 한 삼십 번 하고, 그 다음부터 무게 치거든요. 기계 잘 하는 법 모르겠으면은 이렇게 다른 선생님들이 누구 가르쳐 줄 때 보고 이렇게 하고, 팔뚝살도 좀 하고. 근데 제가 진짜 느낀 게 팔뚝살 <laughs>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제가 몸에 비율이 있잖아요. 제가 아무리 팔뚝살을 빼려고 이렇게 하더라도 다이어트는 거의 전반적으로 몸이 빠지는 거라서 팔뚝살은 진짜 안 빠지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중학교 때부터 특히 제가 허리는 얇은데 팔뚝이 진짜 많이 두꺼워서 그 불유방 <laughs> 이런 거는 사실 안 없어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결혼 전에 기회가 된다면 주사라도 한번 맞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식단은 웬만하면은 한 번에 많이 사서 먹지 말고 어쨌거나 좀 질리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뭐 팽이버섯 같은 거 그 참기름에 볶아가지고 먹거나, 두부 센 거 참기름에다 소금 살짝 쳐서 먹거나, 닭가슴살 중에 진짜 싸게 냉동으로 아이비에프인가? 아이지에프인가? 뭐 그 닭가슴살 냉동으로 할인해서 나오는 게 진짜 싸거든요. 제가 막 엄청 다이어트 했을 때는 막 오천오백 원 막 이랬는데, 이번에는 사실 다이어트 막 식단 많이 조절 안 했는데 건강식으로. 이런 게 저의 다이어트 꿀팁입니다. 직장인 혹은 학생 다이어트로 얘기하자면 식사를 한 시에서 두 시 반 사이에 하고 저녁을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사이에 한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음식을 먹었을 때 어, 물을 같이 엄청 마신다. 어, 짠 거 특히 많이 먹었을 때는 물을 좀 더, 어, 한 병에서 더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공복에 웨이트를 해라. 이게 진짜 저의 꿀팁입니다. 사실 지금 제가 다이어트가 그렇게 지금 된 게 아니라서 말하기 민망한데, 이게 제가 계속 미루다 보면은 계속 안 할 것 같, 이 영상을 만드는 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 아몬드 있죠? 아몬드 막 사람들이 막 다이어트 된다고 하는데, 전 아이, 아몬드 먹으면은 처음에 그 적정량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한 줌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한 움큼 <laughs> 먹었었거든요, 매번. 고구마가 좀 좋은 것 같긴 해요. 고구마. 솔직히 살이 진짜 훅훅 빠지는 거는 웨이트다. 그리고 그 만약에 좀 가까운 하천 같은 데 있죠. 하천에서 걷거나 그 이렇게 운동기구 <laughs> 이런 거 있죠. 이게 의외로 운동이 되거든요. 그 공원 같은 데 쇠로 되어 있는 거. 그것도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번에는 안 그랬는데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이게 음식을 밤에 먹고 나서 불안하니까 먹고 토를 하는 <laughs> 경우가 있었어요. 약간 강박이 있었을 때. 근데 이게 진짜 안 좋다라고 스스로 느낀 게, 토를 하잖아요? 그러면 얼굴이 진짜 하루 이틀 만에 까매지고, 두 번째는 어, 그 목소리가 엄청 칼칼, 목이 칼칼해져요. 성대가 많이 상해가지고 목이 상해서 목소리가 많이 변하고, 그리고 어, 세 번째는 이제 죄책감이나 아니면은 내가 다음에 또 음식을 먹어도 토하면 되겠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당시 해봤을 때 어, 진짜 많이 안 좋은 거를 한 일주일 만에 <laughs> 느꼈어요. 그래서 안 했던 것 같고, 진짜 몸에 효과가 좋다라고 느낀 게 그 양배추 있죠. 양배추를 잘라서 예를 들어서 이게 냄비라고 치면은 양배추를 이렇게 한 입 한 입 한 입 한 입 떼가지고 포개어요. 포개가지고 물을 넣은 다음에 이거를 팔팔팔팔 끓이거든요. 끓이고 나서 이제 양배추를 건지고 그 안에 있는 물 있죠. 그거를 약간 미지근하게 해가지고 마시게 되면은 이게 진짜 한 이틀만, 이, 삼 일만 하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얼굴이 진짜 투명해져요. 이거는 진짜 팩트라서 어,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진짜 추천합니다. 당장 뭐 누가 그런 말 하죠. 뭐 걸레밥물 같다 이야기하는데 효과가 진짜 좋았어요. 아무튼 뭐 이것저것 더 얘기하고 싶은데 실질적인 팁은 거창하지 않고 이 정도라서 어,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관리가 엄청 돼 있진 않지만 이번 팔월이 지나가도록 제가 그렇게 막 운동을 할 것 같진 않아서 혹시라도 이제 궁금사항 있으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열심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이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 약간 허리가 아파서 저는 운동을 시작을 했던 것도 있고, 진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먹고 싶은 거는 먹고 텀만 좀 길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감사합니다. 예생님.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무가 하나에 천 원이 엄청 싸요. 다이어트 할 때 무가 진짜 괜찮아서 예전에 이천십사 년에 다이어트 할 때도 무를 통해서 이렇게 했어요. 무가 천 원이거든요. 진짜 괜찮아요. 이게 먹으면 좀 매울 수 있는데 이게 그 책을 보면은 서울대 교수가 다이어트 관련해서 쓴 거 있거든요. 닥터유 만든 사람.
이게 진짜 효과 좋아요. 무, 무 정말 추천. 그때 무 많이 먹었어요. 약간 야채 같은 거 양파랑 같이 볶아서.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양배추 있거든요. 이거는 물에 담가가지고 끓이, 끓여서 그 물을 미지근하게 먹으면 피부가 진짜 하얘져요. 완전 하얘지고 투명해지고 딱 삼 일만 먹어보면은 제가 느끼실 거예요. 진짜 쌌는데 거의 이런 양배추도 하나에 이천오백 원 이랬거든요. 근데 물가 많이 올랐네요. 배추도 많이 먹었고 시금치도 많이 먹었고 오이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네 개에 이제 좀 많이 올랐네요. 브로콜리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저는 브로콜리 생으로 먹었어요. 그리고 양파랑 닭가슴살 볶아서 또 삼천 원에 팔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공복에 배고플 때마다 먹었어요. 고구마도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저 귀차니즘이 커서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었어요. 물 살짝 묻힌 다음에. 그리고 사과 같은 경우에는 저 사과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다이어트 때문에 그때 아침에 반 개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공, 공복에. 방울토마토 좀 그 당시에 먹긴 했는데 솔직히 저는 방울토마토 개인적으로 비추했던 게 이게 좀 프레시하니까 입맛이 돌거든요. 비추. 상추도 많이 먹었거든요. 약간 그 고기 먹을 때 얘를 엄청 많이 먹고 고기를 먹거나 아니면은 뭐가 됐든 이 쌈은 다 먹었어요. 그 자리에서. 배가 불러도. 같은 데는 자주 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조금씩 여러 번 하면은 다이어트 되거든요. 깻잎도 저도 한 번에 막 이렇게 씹어 먹는 거 좋아하고 이런 참나물도 좋아하고요. 다이어트 한정 아닌데 원래는 귀찮아서 잘 못 먹는데 이 미나리도 진짜 괜찮아요. 미나리도 스테비아 그 피클처럼 해가지고 먹으면은 진짜 괜찮은데 가격 진짜 싸요. 천오백 원. 양파 진짜 좋아요. 효과 많아요. 느타리는 참기름에 해가지고 볶아 먹어도 되고 그리고 이 버섯도 좋고요. 이 버섯도 좋습니다. 버섯은 완전 다 강추. 그리고 가격도 엄청 싸요. 팽이버섯 세 봉지에 천 원, 새송이버섯 천이백 원, 팽 느타리 천오백 원, 두 팩. 미쳤죠? 배추 많이 먹었어요, 당시에. 이것도 종종 먹어요. 지아이 지수 때문에 추천 안 하고, 그리고 저는 약간 피망류 이런 건 안 좋아해서 안 먹었고요. 양파 진짜 많이 먹었어요. 양파 많이 먹었고 당근은 닦아가지고 잘게 썰어 그 스틱처럼 해가지고 종종 먹었어요. 입 심심할 때. 순두부랑 연두부는 사실 안 먹었고요. 그 찌개두부 이거 있죠. 저는 어떤 거 먹냐면 이런 거. 이게 다른 거보다 영양 대비 이렇게 커가지고 좀 싼 게 많거든요. 일 킬로그램짜리 두부 큰 거 막 두모 들어가 있고 이런 거에다가 그 참기름이랑 소금 쳐가지고 살짝 간간하게 먹으면 완전히 괜찮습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이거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그 포두부 있죠. 포두부에다가 그 파스타, 그 소고기 넣어가지고 파스타 해 먹었어요. 술은 해먹기 귀찮아서 안 먹었습니다. 부분에 대해서 되게 죄책감 갖고 어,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필요 없고, 그리고 그 감동란 같은 거 먹고 싶으면 먹어도 돼요. 근데 대신 먹고 나서 좀 물 좀 마셔주는 거. 이게 위벽이 얇아져서 안 좋다라고는 하긴 하는데 사실 그냥 염분 때문에 얼굴 팅팅 부어서 나중에 그게 부종 되고 막 살되는 것보다야 약간 물을 마셔주는 거를 저는, 저는 그랬어요. 저는 효과 많이 봤어요. 먹고 싶은 거는 다 드세요. 먹고 싶은 거는 세 시 전에 먹어도 되고, 그리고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 한창 날씬한, 막 이제 그 완전히 빡세게 했었을 때는 두 시간, 세 시간마다 다이어트식 조금씩 먹었는데, 이제 이번에 살 뺄 때는요, 운, 그때도 운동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전처럼 개빡세게는 안 해가지고 대신 먹고 싶은 거 한 두 시나 세 시쯤 풍족하게 먹었어요. 먹고 싶은 게 이제 그게 충족이 되니까 저녁에 한 아홉 시 정도 되면 헛헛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당근이나 아니면 무 있죠. 무 차갑게 해가지고 씹어 먹으면은 좀 괜찮아요. 처음에 좀 힘들면은 그냥 스트레칭부터 하시고 일단 걷는 거 삼십 분 하거나 인클라인 약간 그 경사 높게 해가지고 삼십 분 정도. 그리고 천국의 계단은 저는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진이 빠져서 그냥 걷는 거 좀 속도보다도 인클라인으로 한 다음에 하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 점 팔 정도 했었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추천하지 않는 거는 이런 거 있죠. 요거트 좋다라고 하는데 요거트 달거든요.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는데 이렇게 팩으로 사는 거 추천 안 드려요. 생각보다 짜가지고 저는 추천 안 하고, 우유도 생각보다 별로였던 것 같아요. 두유 완전 추천. 두유 떠리몰 가면 진짜 싸거든요. 황성주 두유. 그리고 언스위트 이런 거 괜찮은데 저는 사실 이거는 입맛이 너무 땡겨서 추천 안 해요. 저는 이거는. 두유는 진짜 자주 먹었던 것 같아요. 두유. 진짜 추천 안 드려요. 많이 먹으려면은 아침에 먹거나, 특히 짠 과자 완전 비추. 진짜 목에서 짠기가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라면도 먹고 싶으면은 반 개. 이런 거 있죠. 스페셜 K 이런 거. 개인적으로 비추를 했던 게 이거 먹을 바에 그냥 먹고 싶은 거 낮에 먹는 게 좀 나아요. 이게 인생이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 저는. 아, 당연히 안 되고요. 그리고 아몬드도 저 예전에 몰라가지고 진짜 하루에 세 번 한 줌씩 먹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짠 거 안 됩니다. 너무 짠 거 안 돼요. 먹어도 되는데 물을 많이 마셔라. 먹고 싶으면 먹어도 돼요. 근데 너무 먹고 싶으면 일주일에 반 개 정도만. 또 칼로리는 괜찮은데 너무 짜. 천 원짜리 무, 그리고 삼천 원짜리 바나나인데요. 제가 이천십사 년에는 진짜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건강식으로. 제가 이 앞머리가 짧아진 거는 저희 그 신라호텔 어머님 생신이셔서 제가 갔는데 그렇게 저한테는 엄청 비싼 뷔페라서 처음이었잖아요. 그래서 예뻐 보이고 싶어서 샤워를 하다가 거울을 봤는데 갑자기 뽐뿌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랐는데 좀 망했습니다. 일단 저의 경험에 앞서 저는 전문 그 트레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순전히 일반인이거든요. 저의 다이어트 경험이지 아예 몸을 만드시는 분들은 저는 아니기 때문에 저의 내용은 참고만 해주세요. 일단 다이어트 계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천십사 년에 허리가 너무 아프고 윗쓰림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도 있었고 몸이 안 좋았어요. 일반식을 진짜 조금만 먹어도 살이 미친 듯이 쪄요. 진짜 먹은 족족. 진짜 조금 먹는데 이유가 체질 때문에 체질이 바뀌어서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제가 몸이 안 좋아져서 대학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단백뇨 수치가 높았거든요. 단백뇨는요, 저염을 해야 하고 저지방을 해야 해요. 그래서 이 단백뇨가 보통 나올 때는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그런 만성질환이 같이 따라오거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많이 무서웠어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하라고 얘기를 하셨고, 제가 가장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된 계기는 강남역 십 번 출구에 있는 영단기에 갔어요. 근데 같이 스터디를 하는데 애들이 진짜 하나같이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예쁘고 멋져서 거기에 좀 많이 어, 다이어트를 하자라고 가장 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따릉이 일 년권 지금 삼 년째 끊어서 아니면은 삼십 분 거리는 걸어가요. 너무 무리하면은 진짜 제가 너무 운동을 많이 하니까 무릎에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 인클라인 할 때. 그러니까 무릎 관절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무릎 연골은 재생이 안 되거든요. 저는 천국의 계단 솔직히 안 했어요. 왜냐면 진짜 이게 너무 힘들어서 웨이트를 할 마음이 안 나거든요. 저는 천국의 계단 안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제가 이제 좀 어느 정도 하게 눈에 띄잖아요? 그러면 초췌해 보인다, 아파 보인다, 아 이제 이 정도면 굳이 안 빼도 돼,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거 솔직히 신경 쓰지 마세요. 왜냐면 살 뺄 때 컨디션 안 좋아지거든요. 헬스케 보이는 게 정상이고 원래 예상한 몸무게보다는 일, 이 킬로그램 정도를 조금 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일반식 하게 되면은 몸이 조금 돌아오거든요. 아주 살짝. 이때 그 헬스했던 얼굴이 다시 돌아와서 조금 동, 볼이 동그래지거든요. 이건 저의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헬스케 보인다, 힘들어 보인다, 이거는 그냥 무시하세요. 저는 사실 비타민을 안 챙겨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운동 좀 하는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비타민 먹어야지 좀 덜 피곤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만약에 다이어트가 끝났다. 최종 감량한 몸무게. 예를 들면 제가 사-, 저 목표는 사십육 킬로그램거든요. 일단 사십오 정도에서 육 개월을 유지해주세요. 최소. 이유가 뭐냐면 이게 몸이 정착이 돼서 체질이 바뀌려면은 한 육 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음식을 먹는 거는 공허하거나 심심해서 먹거든요. 그래서 이 정신을 쏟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일 끝나고 나서 지에스 편의점 같은 데 갔거든요. <laughs> 왜냐면 마음이 공허해서 적어도 샌드위치나 뭐 초콜릿, 아이스크림 이런 거 하나라도 우유를 먹어야지 마음이 좀 채워져. 근데 이게 이제 내가 온전히 정신을 쏟을 수 있는 뭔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모임이라던가 내 영상이 남는 유튜브 혹은 이제 멋진 사람들이 있는 곳을 구경을 해요. 아무래도 이제 취미 모-, 취미 모임이나 약간 스터디, 공부 관련된 거 있죠. 사람들 아니면 자기 개발이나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사업가들 모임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자극을 받게 되거든요. 동기부여가 돼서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자기가 조금은 관리를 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리고 잠은 진짜 적어도 일곱 시간 이상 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안 그래도 운동해서 몸 피곤한데 잠까지 안 자게 되면은 일상생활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게 고생을 하잖아요. 사실 고생한 거랑 근육통 이런 걸 겪기 때문에 덜 먹게 돼요. 아까워서 운동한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중요하고요. 숫자에 연연하지 말고 라인이 중요하다. 몸무게 너무 신경 쓰지 말라. 왜냐면 어쨌거나 당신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식단 안 했는데도 먹고 싶은 거 먹으니까 이제 스트레스가 없어지나 봐요. 하루에 단백질 꼭 꼭 꼭 챙겨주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회를 좋아했거든요. 생연어나 광어 이런 거 괜찮긴 한데 간장을 막 이렇게 평소 먹는 것처럼 하게 되면은 물이 많이 맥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적당히 아주 조금 해주시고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적당히 회 위주로. 초밥 먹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아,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 이제 참치캔 같은 거 이제 단백질이라 좋다 이야기 하시는데 이게 염분이 정말 많거든요. 다음날 보면은 얼굴이 부어 있어요. 이게 확실히 저는 추천을 안 드려요. 마늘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바삭하게 먹으면 되게 달콤하거든요. 생마늘이 아니니까. 그리고 계란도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 왜냐면 귀차니즘이 커서 어, 노른자 터뜨려서 돌려 먹거나 아니면 계란찜처럼 먹고 싶을 때는 참기름이랑 소금, 물 조금 넣어가지고 먹었습니다. 이게 좀 중요한데요. 이거 저 진짜 협찬 안 받았어요. 저 거짓말 안 하는 거 아시죠? 협찬 진짜 안 받았고, 솔직하게 제가 이천십사 년에 어떻게 뺐는지 고스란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근데 닭가슴살은 제가 냉, 그, 간 안 되어 있는 거, 생, 냉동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그게 하림 아이에프에프라고 있는데 이게 일 킬로그램에 엄청 쌌어요. 그래서 이거를 소금에 찍어 먹으면은, 그러니까 이거를 끓여가지고 소금에 찍어 먹으면은 백숙이랑 맛 똑같거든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먹고, 그 닭가슴살 끓이고 나서 남은 물에는 그 닭가슴살 잘게 썰어서 넣고 현미랑 야채 넣고 끓여요. 끓이고 나서 한두, 한 두 시간? 세 시간 후에 보면 완전히 죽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그 죽은 아무래도 그래도 탄수화물 있으니까. 저는 귀찮을 때는요, 이것도 사실 업체명 얘기할까 말까 했는데 정말 저 진심으로 저희 앞으로의 모든 복을 걸고 협찬 아닙니다. 아는 지인도 없어요. 저는 협찬이면 협찬이라 얘기하거든요. 이거 그린푸드 닭가슴살 마테차 훈제 먹었습니다. 이유는요, 저는 제일 싼 닭가슴살을 원했어요. 그래서 이게 제일 쌌었고 양파랑 계란 넣어서 기름 없이 볶아 먹었습니다. 음, 지금은요 오빠닭 닭가슴살 먹는데요. 이유는 싸고 저는 지금 빡세게 관리하진 않고 스트레스 없게 하기 위해서 조금 짭짤해요. 그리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어, 빡세게 하는 거 아니면 오빠닭 닭가슴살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협찬 아닙니다. 제가 또 추천드리는 게 신선한 야채를 꼭 드셔야 되거든요. 야채 사러 종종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신선한 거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한 번에 대량으로 안 사게 돼요. 이게 대량으로 사게 되면은 잔반 처리하려고 급하게 먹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예상보다 더 많이 먹게 되니까. 그리고 시장 가는 길에 다이어트도 됩니다. 통 큰 단백질은요, 저는 사실 비추해요. 이유가 귀찮고요. 그러니까 챙겨 먹기 귀찮고 설거지도 귀찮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찐 식사, 제대로 된 식사, 밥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지금 저의 기준으로는 오후 세 시에 세 시까지는 한 끼 제대로 먹고 그 이후에는 어, 자연식품 이런 걸 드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몸무게는 이 주에 한 번만. 그리고 너무 배고프면 밤 열 시라도 뭐 계란이나 바나나, 오이 이런 거 괜찮아요. 솔직히 저는 지금 완전히 일반식하고 이런 거 아예 많이 안 먹는데 이거는 살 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두세 시간마다 조금씩 여러 번 먹었어요. 최대한 염분 없이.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밤에 먹었다 그러면은 집 청소나 쓰레기, 빨래 돌리거나 옷 정리나 설거지 이런 전반적인 집안일, 밀린 집안일을 하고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도 자주 마셨어요. 물은 지금도 자주 마시거든요. 어, 올해 다이어트는 일반식이 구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짠 거 많이 먹었으면은 물을 마-, 그만큼 많이 마셔요. 일곱 시나 여덟 시에 샌드위치나 아니면 좀 먹고 싶은 거 하나 조금 먹습니다. 그리고 저는 초콜릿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하루 이틀에 한 번씩은 꼭 먹는데 음, 오후 네 시 이전에 먹으면 괜찮아요. 튀김 같은 것도 먹고 싶으면 솔직히 먹어도 되거든요. 저의 기준에서. 완전히 개빡세게 하는 거 아니면 어, 양껏 먹어도 한 세 시까지. 대신 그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은 조금 관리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다이어트에 대해서 <laughs> 사진을 이렇게 진짜 돼지였지만 그거를 과거를 보여드리고 이렇게 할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진짜 미적인 것도 사실 없진 않죠. 근데 진짜 건강이, 건강이 진짜 우선이거든요. 내가 골다공증 걸릴 만큼 이렇게 다이어트 하지 마시고 진짜 허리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당뇨 초기가 올 수 있다라는 그런 어, 위험성을 안고 정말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단순히 어, 완전히 빼빼 마른 몸보다는 좀 운동을 하시면서 운동 뭐가 됐든 공복에 무산소, 무산소 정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에 음식 먹었더라도 그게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조금 덜 먹고 내일은 클린하게 먹으면 됩니다. 절대 토하지 마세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지금 저희 시간이 보여드릴게요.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삼 일 토요일 새벽 한 시 십삼 분입니다. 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료들이랑 사오라고 해가지고 사십오 분에 거의 팔백 칼로리에서 천 칼로리를 소모한대요. 가는 길입니다. 앞으로도 빼보고 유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작!
네. 뭐야, 다섯 마리 모였습니다. 오.
그래야지.
뭐 할 줄 알아요?
네요?
빵!
얘- 얘가 얘가 다 알아요.
오늘 여섯 명이 걷기 모임 하고 있고요. 우리 스터디원 여섯 명이에요. 근데 여섯 명이 걸어가니까 사람들이 쳐다봅니다. 신기한가 봐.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전에 사 개월 만에 육십사 킬로그램에서 사십육까지 뺐거든요. 그 루틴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강에 왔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요. 여기. 근데 맨 처음에 걷는 거를 이십, 최소 이십 분에 하면 몸이 살짝 데워져요. 여기서 하나, 둘, 셋, <laughs> 넷 하고 그 다음에는 이거를 해요. 여기에서 <laughs> 조금 최대한 벌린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최대한 여기가 당기게 하거든요. 취해 보일 수 있는데 이것도 사-, 이것도 해요. 하고 그 다음에 <laughs> 이거 있죠. 이거 일단 해볼게요. 여기에서 하나, 둘, 여기에서 최대한 엉덩이랑 허벅지에 힘 들어가게 이렇게 오십 번 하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거 하냐면은, 아, 그 다음에 이거예요. 하나, 둘, 이거. 이것도 오십 번 하고 그 다음에 기구 한 번 돌거든요. 잠깐 제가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에 전 저쪽에서 먼저 하는데 뒤 선생님도 안 나오게 찍어주세요. 저는 백 번씩 했고요. 최대한 근육이 느껴지게 하고 기구 팔 들 수 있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보통 사람들이 다리를 여기에 넣고 윗몸 일으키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를 거꾸로 한 다음에 여기를 잡고 여기에서 다리를 모아요. 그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이거 오십 번, 아, 그러니까 양발 번갈아 가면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오십 번씩 했거든요. 아랫배는 솔직히 유산소 해야 돼가지고 안 생길 수 있는데 윗배 진짜 많이 생겨요. 그리고 만약에 그냥 혼자 운동한다라고 치면 운동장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거 진짜 좋거든요. 보면은 최대한 여기를 낮춰요. 낮추고 하나, 둘, 셋, 넷, 이거 하거든요. 살 진짜 많이 빠져요. 이거는 이게 저의 운동 루틴입니다. 아무튼 그 전에 최소 걷는 거 이십, 삼십 분은 꼭 걸어주세요. 저는 따릉이 타러 왔고요. 여기 오늘 잠실 주경기장 있고 오늘 혼자 이렇게 조금 여유가 있는 날이라서 자전거를 타고 좀 달려봅니다. 공복에 자전거를 타야지 살이 많이 빠지거든요. 그리고 제일 제가 생각했었을 때 좋은 방법은 그 인라인 스케이트 있죠. 이게 근력이랑 유산소랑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따로 뭐 운동장을 가셔가지고 돈을 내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인라인 스케이트나 거기 있는 기구들 있죠. 기구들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때는 피티나 이런 거 배운 적 없이 혼자 했었고, 코로나 이전에는 몸무게가 좀 날씬했는데 코로나 삼 년 내내 먹고 자고 하다 보니까 살이 많이 쪘어요. 일단 <laughs> 공복으로 운동을 하는 거, 공복 운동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약간 유산소보다는 무산소가 확실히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무산소 추천드리고 여기 보면은 새빛등동선도 이렇게 있습니다. 경치 좋아요. 오늘 날씨 너무 맑아요. 위에 남산이 보이고 보이시나요? 실루엣? 여기는 고층도 있고 여기 갈매기 같은 것도 있고 갈매기인지 모르겠어요. 비둘기인가? 한강공원에 왔습니다. 사람들 다 뭔가 라면 먹고 있거나 피크닉하거나 운동하고 있고.